그 여름 또 다른 어느 날 오후에 나는 부엌 싱크대 앞에 서서 싱크대에 딸린 뭔가 문제가 있는 부품을 수도꼭지 안쪽에 고정시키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었다. 결국 나는 건물 관리인을 불렀다. 그는 고개를 저었다. 수도꼭지 헤드 안쪽의 나사받이가 너무 작아서 수도꼭지에 맞지 않았다. 어쩌면 나사니가 닳아버린 건지도 몰랐다. 이 상황을 해결하려면 철물점에 가서 맞는 크기의 나사받이를 구해와야 했다. 나는 수도꼭지와 헤드를 가지고 그리니치 애비뉴를 걸어 내려가면서 관리인이 구해오라고 한 게 정확히 뭔지 기억하려고 무진 애를 썼다. 그건 내가 모르는 단어였고 제대로 알아들었는지 확실하지 않았다. 갑자기 불안이, 엄청난 불안이 밀려왔다. 필요한 물건을 얻을 수 없으리라는 생각이 들었다. 수도꼭지 헤드를 다시는 쓰지 못하게 될 것 같았다. 난 가버스라는 가게로 들어갔다. 그곳은 건장하고 나이 지긋한 유대인 남자들이 카운터에 서 있는 옛날식 철물점이었다. 그중 한 명, 역시 대머리였고 시가를 물고 있었다. 수도꼭지와 헤드를 한 손으로 받았다. 남자는 그것들을 살펴보았다. 그러더니 천천히 고개를 저었다. 희망이 없는 상황인 게 분명했다. 부인, 그가 말했다. 이건 나사니 때문이 아닙니다. 나사니 때문은 절대 아니에요. 그는 계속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다. 희망이 없기를 바라는 것 같았다. 그리고 이건요. 비어있던 다른 손으로 회색 플라스틱 나사 바지를 집어든 그가 말했다. 이거 그냥 쓰레기예요. 나는 절망적인 심정으로 거기 버티고 서 있었다. 남자는 시가를 입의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옮겨 물더니 저쪽으로 들어갔다. 서랍 한 개분 정도 돼 보이는 판지 상자들 사이에서 그가 어정거리는 게 보였다. 그는 상자 하나에서 무언가를 꺼내더니 마술처럼 수도꼭지에 고정된 헤드를 들고 카운터로 돌아왔다. 그러고는 헤드를 분리한 다음 뭘 한 건지 보여주었다. 회색 플라스틱 나사받이가 있었던 곳에 반짝이는 은빛 나사받이가 자리 잡았다. 사내는 아주 쉽게 헤드를 다시 돌려 끼웠다. 아, 내가 탄성을 질렀다. 고치셨네요. 문제를 해결했다는 승리감과 그것을 부인하면서 느끼는 흡족함 사이에 오갈 데 없어진 남자 입꼬리가 비틀려 올라가며 음울한 미소를 지었다. 금속이에요. 수도꼭지 안쪽이 완벽하게 딱 맞은 나사받이를 톡톡 두드리며 남자가 철학적으로 말했다.
이거, 그가 플라스틱 나사바지를 다시 집어들며 말했다. 이거 완전 쓰레기고요. $2 15센트만 주세요. 나는 그에게 무한히 감사를 표하고 돈을 건네준 다음 두 손으로 카운터를 움켜쥐고 말했다. 작은 걱정거리가 수월하게 해결되니까 너무 좋으네요. 남자가 나를 쳐다보았다. 자, 버라이어티 쇼의 시작을 알리는 것처럼 손바닥을 위로하고 두 팔을 활짝 펼치며 내가 말했다. 덕분에 저는 해방이 돼서 더 큰 걱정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사내는 계속 나를 쳐다보았다. 그러더니 시가를 다시 옮겨 물고는 말했다. 방금 말씀하신 거요? 그건 진짜 맞는 말이에요. 나는 행복해져서 철물점을 나왔다. 그날 저녁 나는 그 이야기를 작가인 로라에게 했다. 그 사람들이 진짜 네 사람들이네. 로라는 그렇게 말했다. 같은 날 저녁 느지막이 나는 뉴요커인 레너드에게도 같은 이야기를 했다. 레너드가 말했다. 그 사람 너무 비싸게 받았어.